아, 우리 유명 방송에 출연하는 거야?
그럼 방송, 방송국에 출연하는 거야 지금.
와! 망한 방송국 아니야?
아니야, 안 망했어. 왜 망해?
아, 지난번에 장비랑 다 매각한 거 아니었어?
아니야.
어디로 올라가는 거야?
수락산 지금 여기니까 어
여기, 여기.
이렇게 돌아서 이렇게 내려.
요러, 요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어
요렇게? 여기까지?
정상 갔다가 다시 돌아.
갔다가 다시 똑같은 길로.
아, 왜 그러는 거야? <laughs> 어? 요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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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즘 힘들어?
하나, 둘, 셋,
그 앞에서
왜 이러고 하지 왜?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야, 카메라 등지면 어떡해? 아.
자, 하나, 둘, 셋, 넷. 됐다, 컷 나왔어. 가자, 가자. <laughs> 사람이 없다, 근데. 그치? 응.
그래서 지금 산에 몇 번째 온 거야? 한 네 번?
지금?
다섯 번?
다섯, 다섯 번?
네 번?
네 번?
아, 얘는 다섯 번이겠다.
응.
우린 네 번.
왜? 너 한 번 안 왔나?
나는 네 번. 어.
그때 우리
전에 놀러 갈 때 일 박 이 일.
아, 강원도에서?
어, 강원도에도.
어. 야, 나무가 너무 예쁘다. 그치?
어.
오,
야, 빨리 와봐. 정상에 온 기분이야.
그래?
그래? 다 온 거야?
어, 다 온 것 같아, 진짜.
<laughs>
진짜야.
와,
그치.
어. 순전히 그냥 다 아파트야.
어?
와,
이게 나라냐? <laughs>
왜, 니께 없으니까?
어.
아, 찍었어?
<laughs> 다시 해봐.
말탱이 찍어.
야, 지금 한 십 분 올라오고.
아, 죽을 것 같아.
<laughs> 그냥 올라와.
도대체 말탱이는 언제쯤 나아질 것 같아?
아이. 에라, 죽어라, 그냥 죽어. <laughs> 떨어져, 그냥. 어? 의외로 리버풀이 바르셀로나한테 아마 이 대 영, 삼 대 영 이렇게 질 것 같아. 이 대 일, 삼 대 일.
반다이크가 있긴 한데 모르겠다. 메시한테는 어떤 수비수도 통할 수가 없구나.
메시가 그 전에 로테이션해서 체력 좀 보충하고 나오면.
지금 네 번째 등산인데 나는 변화가 그다지 많이 느껴지지 않아.
어. 누가?
<laughs> 너
나의 변화? 야, 지금 여기까지 잘, 잘, 잘 왔잖아, 여기까지.
아, 근데 좋아지긴 했어.
여기까지 엄청
좋아지긴
어, 아니, 그러니까 아니,
온 거야, 지금.
했어.
처음보단 좋아지긴 했는데
어.
어?
옛날엔 정말 십 미터 가고 쉬고 십 미터 가고 쉬고.
대령이가 그때 나한테 얼마나 짜증낸 줄 알아?
왜?
네가 말탱이 좀 끌고 오라고 하면. <laughs>
어.
진짜 네가 포기한 말탱이 끌고 왔다.
나 포기했어. 나, 나 포기했어, 진짜? 그래 되는 거야?
일 분 쉬다 가자.
오케이.
뭘 쉬어?
그래, 넌 올라가. 난 쉴래. 나 지금까지, 지금까지 거의 한 번도 안 쉬었잖아.
어디에서 쉬냐?
자, 그럼 쉬었다 와. 정상에서 봅시다.
아!
쉬고 있었어, 쟤. 어, 생각보다 경치 괜찮다, 여기는.
어.
야, 여기 경치 너무 좋은 것 같아.
음.
여기?
그림 같아, 진짜.
좋네. 좋아. 응. 이거 다 온 거야?
하나, 둘, 하나, 둘. 예.
여기 올라가는 길이 있긴 한데, 뭐 줄 있고 막 이렇긴 한데.
어. 어. 맞아, 그럼. 저기가 수락산 정상.
저기가 맞는 것 같지?
어.
아닌가? 저긴가?
저 뒤에.
아.
저기, 저기.
아. 여기, 여기서 밧줄도 있긴 있는데 너무, 너무 급해.
어. 어. 아니, 수락산이 이러지 않았는데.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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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딱 기대서요.
예.
여기를 여기를 짚으세요. 예.
어, 예.
그다음에 양발로 어, 짚으면서 예.
아, 예. 아, 예. 예. 아이, 감사합니다.
그 별거 아닌데 그 길을 얘기해주면 편해요.
예, 그러네. 별거 아니야, 별거 아니야.
예.
예.
나는 아는데 괜히 믿을 사람이 옆에 사람이 없으니까 불안해서 내가.
예. 빨리 와. 오케이, 좋아.
예!
발, 발. 발로 발.
발, 발, 발.
발. 어.
안 걸릴 것 같아. 안 닿잖아.
괜찮아, 괜찮아.
왜 안 닿아?
아, 나도 닿는데.
그래, 그래, 그래. 손 이거 짚어.
됐어, 됐어. 근데 이쪽 팔.
그게 아주 큰 힘이 됐어.
<laughs> 난 굉장히 쓸모있는 사람이야.
<laughs> 손 짚어. 그러고, 그러고 요, 그쪽 발로 이거 밟아.
<laughs>
그러고 이제 거기서 뛰어. 거기서 잡을래? 뒤에 발 빼. 어. 나왔습니다.
음, 성공!
<laughs> 성공.
죽겠네, 아주 그냥.
<laughs> 수락산 정상입니다. 와.
야,
좋지?
좋다.
자, 돌아 이제.
<laughs> 아, 아.
<laughs> 아야, 나나나나나나나.
아, 안 돼, 안 돼, 아, 아!
오, 야, 근데 이렇게 반듯하게 잘렸냐?
오우.
오, 야.
맛있어?
맛을 표현해봐.
깡해요.
<laughs> 내려갑니다. 여기서 이제 내려가실 때 세광장 수락굴 쪽으로 내려가면 되게 힘듭니다.
이쪽으로 왔어도 됐겠네, 계곡길로.
능선길, 계곡길이네. 이쪽은 능선길, 이쪽은 계곡길.
어.
똑같네, 근데, 계곡길로.
와, 벚꽃 봐.
어우, 이게 벚꽃이야? 벚꽃이 흰색이야?
응.
그럼. 아, 근데 벚꽃에 약간 붉은 것도 있어.
약간 분홍?
그런 것도 있어.
그래? 사진 한 장 찍어줘야지.
어.
분홍색도 있고.
근데 이거 출연료 있는 거야? <laughs>
다 내려왔습니다.
에이, 예이.
뭐, 뭡니까, 이게?
예.
<laughs>
성공!
당신도 할 수 있다. 예.
<laughs> 어땠어요, 산행?
죽겠어.
뭘 죽겠어.
나 너무 힘들어. 무릎 아파.
수락산이 쉽지가 않은데? 나 되게 아픈데?
야, 이 정도면 정말 쉬운 거지.
그러게, 되게 힘들다.
아니야.
길 잘못 들어서 힘들었지.
좀 힘들었어.
야,
진짜로.
어우, 무릎 아파.
엄마야.
밥 먹으러 가자.
<laughs> 갑시다.
에이.
예. 자, 수고들을 했습니다.
자, 고생.
수고했어요.
수고하셨습니다.
건배. 야, 이게 얼마라고, 이게?
오천 원이래.
이게 하나에?
어, 하나에 오천 원이래.
하나에 오천 원?
대박이야. 근데 만 이천 원 받을 텐데.
야,
합의 만 원.
시래기 들깨탕 오천 원짜리
하나, 둘, 셋.
시래기, 시래기.
밥. 시래기 들깨탕 오천 원짜리 밥입니다. 이게. 와.
이거 다 합해서 삼만 원.
지금 여기 다 합쳐가지고 삼만 원. 와.